단지 땀을 닦았을 뿐인데 심판은 남자에게 옐로카드를 줬습니다. 놀란 감독이 바로 나서서 항의했지만 믿기지 않게도 감독에게까지 옐로카드가 주어졌죠. 이 모습을 본 상대팀은 자리에서 빠르게 일어나 환호하기 시작했고 남자는 억울했지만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했더니 결국 첫 세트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. 하지만 두 번째 경기에서 남자의 탁구 라켓이 잘못됐는지 점수를 획득하기 쉽지 않아서 그는 곧바로 코치에게 상황을 설명했더니 코치는 주최 측에서 제공한 라켓의 접착 부분이 문제가 있다고 빠르게 판단했죠. 하지만 그때는 라켓을 바꿀 수 없는 상황이어서 할 수 없이 그는 라켓 교체 없이 경기에 초집중합니다. 결과는 상대에게 연속으로 두 세트를 내주게 되면서 상대는 기뻐하며 환호했고 팬들도 승리를 확신한 듯 축제 분위기가 만들어졌죠. 결국 코치는 더는 어쩔 수 없다 판단하고 그를 교체하기로 결정했는데 대신 들어온 선수는 단 한 번도 실전에 나선 적이 없는 인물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가 코트에 들어서자마자 연속으로 점수를 획득하기 시작했고 낯선 상대를 마주한 상대팀은 당황해서 실수로 공을 바깥으로 넘겨버렸죠. 사실 이 모든 건 상대에게 자신의 스타일을 분석당하지 않기 위해 일부러 실전에 나서지 않았던 거였고 그렇게 그는 끝까지 자신만의 스타일로 밀어붙이며 결국 팀을 금메달로 이끌었습니다. 혹시 우리나라도 이런 경우가 있었나요?